네, 첫 동작은 하이크 패스입니다. 왼발 오른발을 케틀벨에서 한쪽 장에서 한쪽 장 반 정도 뒤에 두고 골반을 뒤로 구부려서 힙 힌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그 상황에서 케틀벨을 잡고 어깨를 살짝 내리면서 광배근에 텐션을 줍니다. 그 다음에 케틀벨을 기울인 뒤에 골반 쪽으로 케틀벨을 당겼다가 제자리, 당겼다가 제자리, 당겼다가 제자리. 이 과정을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반복하면서 케틀벨 스윙의 시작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pendulum입니다. 세팅 동작은 하이크 패스와 동일하며 그대로 골반에 갖다 놨다가 돌아가고 돌아가고 진자 형태로 케틀벨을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중심을 옮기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데드 스탑 스윙입니다. 세팅 자세는 기존의 동작들과 동일합니다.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 해주시면 됩니다. 하이크 패스 자세에서 그대로 차렷 자세로 서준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강력하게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엉덩이를 사용한다는 느낌도 좋고 그대로 강력하게 추진해서 일어나 준다는 생각도 좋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hike pass and 스윙입니다. 한 번의 하이크 패스 동작과 한 번의 데드 스탑 스윙 자세를 반복하는 동작입니다. 네, 세팅 자세는 동일하고 그대로 케틀벨을 기울여서 하이크 패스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바로 강하게 스윙을 진행해 줍니다. 다시 한번 하이크 패스, 그 다음 스윙. 이 동작은 리듬을 찾기 위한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네, 계속 하이크 패스랑 스윙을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반복하면서 하이크 패스의 느낌과 데드 스탑 스윙의 느낌 모두를 연습해 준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two-arm 케틀벨 스윙입니다. 네, 세팅은 기존의 동작들과 유사하고 힙 힌지 자세로 그대로 케틀벨을 이제 골반으로 끌어당겼다가 그대로 추진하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올라갈 때는 엉덩이로 가속해주고 내려올 때는 기다렸다가 엉덩이를 빠르게 뺐다가 다시 앞으로 추진해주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끌어내릴 때 약간 광배로 당겨주는 느낌도 괜찮습니다.